대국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둑두는 개구입니다. 오늘은 오로바둑에서 다시 한번 또 대국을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양화점 보석과 이제 33 정석입니다. 간만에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볼게요. 백이 지금 바로 이렇게 왔는데요. 이거는 사실 이렇게 하나 뻗어두기만 해도 이 모양이 나름 견제가 되어서 흑이 나쁠 게 없습니다. 여기 하나 걸칠게요. 33을 하나 파고요. 그렇게요. 지금 뻗어둘 수 있거든요. 일단은 하나 나일자를 할게요. 근데 이거는 여기 모양을 키워놓는 수가 여기인데 여기가 깨지면 백이 이 작전이 괜찮은 거 맞나요? 좋은 작전 같진 않아요. 이런 건 일단 크게 씌워야죠. 끊어줘도 지금 별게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오히려 더 세게 압박을 하겠습니다. 막아가는 것은 이건 안 되네요. 차단이 뭐 안 된다 뭐 그런 말일까요? 그렇다면 흑도 이런 식으로 모양을 좀 갖추어서요. 일단 귀의 백을 좀 압박을 여기를 깔끔하게 틀어 막았고요. 이제 여기는 하나 뻗어 놓을게요. 뻗고요. 지금 사실 뻗으면 맞겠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은데 그냥 여기 집 지을게요. 백이 지금 이 흑이 여기를 두면요, 근거가 또 뺏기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뭐 흑은 불만이 없고요. 근데 일단은 여기를 좀 견제를 하고 싶어요. 타진으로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를 먼저 건드린 이유가 지금 이런 식으로 오면은 여기를 지금 박살을 내려고 지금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간명하게 한번 띄워놓을게요. 백도 지금 여기를요 끊어서 좀 모양을 갖추고 있는데요. 사실 흑돌이 잡힐 것 같진 않아요. 백도 뭐 이런 식으로 버텨갈 수 있다 그런 말인 것 같네요. 여기를 하나 붙여둘까요? 붙여치고 끊고요. 차단해 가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일단 이 한 점이 지금 가치가 좀 크긴 하거든요. 벗는 게 나을까요? 오씨 고민되네요.
이 바둑은 지금 실리가 부족한 그런 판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이건 선수의 택감이고요. 근데 이게 빵빵 때려지면 흑도 좀 아프거든요. 이어서 받아야 될지. 이건 일단 이렇게요. 단수를 지금 하나 쳐놓을게요. 여기는 하나 물어보고 싶어요. 백도 지금 그냥 받기는 싫다 그런 의미고요. 아, 이렇게 하면 그냥 살겠다 그런 뜻이네요. 흑이 반발할 수단이 딱히 안 보여요. 확실히 7단분이다 보니 부분 접전에서는 저보다 좀 뛰어난 그런 기량을 보여주시는데요. 확실히. 일단 이건 이어야 돼요. 일단은 흑도 여기 요석 두 점을 계속 잡을 수 있다 이런 것을 보여주어야 되고요. 여기는 밀어가서요. 선수가 듣는 부분이 있죠. 하나 선수할게요. 백 모양이 근데 지금 좀 너무 깔끔해졌어요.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는 하나 받아둬야 될 것 같고요. 백마가 너무 좋은데요.
짧기를 시작합니다.
여기 이렇게 활용을 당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중앙 쪽에서요 타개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긴 젖혀야 돼요. 단수를 치고요. 또 일단 살아가는 그런 수는 연결만 되면 좋은데
10초,
연결조차 좀 쉽지 않네요. 일단 살아가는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버틴 거고요. 일단 계속해서 추궁을 들어오네요.
10초,
뚫는 게 지금 기세긴 한데요.
15초,
아, 이거 지금 사활 잡으러 가볼까요? 일단 이렇게 되면 옥집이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한 집이 무조건 나는 것 같아요.
10초, 15초, 18초, 두 번 남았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한번 겁은 줘야 돼요, 지금. 이 사활 괜찮나요? 맞고요. 백은 지금 본인은 이미 살았다 뭐 그런 말인가요? 여기 하나 띄워놓을게요.
수상전으로 가면은 백도 만만치 않은데요, 사실. 여기는 찝어서 버텨야 되고요. 흑도 수가 지금 많이 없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여긴 하나 젖히고 싶어요. 있는 건 정수 같고요. 뚫는 게 안 될까요? 되는 것 같은데. 막으면 어떻게 두겠다는 걸까? 막고요. 이거는 흑이 패인가요? 패로 버티겠다는 작전일까요? 이건 백도 좀 무리 같은데. 북만 놔도 지금 흑이 좋거든요. 일단 여긴 이어야 돼요. 지금 여기를 백이 만약에 잡으러 온다면 여기서 탈출은 되겠죠? 네, 돌을 걷었네요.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바둑은요, 일단 여기서요, 제가 봤을 때요, 이거는 좀 제가 저번에 인공지능으로 한번 분석을 해본 결과는 이렇게 두면은 보시면요, 여기 좌변의 백집과 우변의 하변의 흑집이요 거의 비슷하다고 볼 때 발전 가능성이 여기가 더 넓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흑이 훨씬 더 좋다고 인공지능은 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는 좀 추천드리기 힘듭니다. 3-3 판거는 뭐 그럴 수 있고요. 여기서도요, 작전이 애초에 여기를 키워갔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막아야죠. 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뭐 무난하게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그때에서 지금 이제 아직도 침투 수단이 이런 식으로 깎아가면 이게 생각보다 잘 안 죽거든요. 예. 생각보다는 뭐 좀 다른 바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실전에서 막는 방향도 좀 잘못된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도 젖힐 게 아니고 붙여서 최대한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더 좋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여기는 단단하게 막았는데, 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바둑이 힘들어져서 이렇게 무리수가 나오는 건데, 생각보다 이것도요, 솔직하게 이게 지금 뭐 이렇게 가면 이 돌이 지금 살 수 있을지도 좀 의문이에요. 근데 실전에서는 이미 바둑이 좀 흑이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안 갔고요. 막상 여기서요, 여기서는 좀 제가 말리긴 했는데, 만약에 여기서요 빵빵 때려 놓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면요, 사실 이 돌도 좀 탄력이 있어요. 어떤 수가 있냐면 약간 이런 식으로 패맛도 있고요. 7번 자리를 이런 식으로 버텨가도 사실 흑 입장에서는 할 말이 좀 있죠, 사실. 어차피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크기 때문에 여기 전체를 이제 잡으러 가는 그런 그림도 생각을 했는데 뭐 그럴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알기 쉽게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 근데 일단은 여기서는 제가 좀 여기 붙이는 수를 못 봤기 때문에 좀 제가 말렸고요.
근데 일단은 백도 지금 여기 끊어간 판단 자체가 좀 별로였던 것 같아요. 여기서는요. 이거 선수 활용을 하고 뭐 이렇게 오는 거는 제가 동의를 할 수 있어요. 물론 이 싸움은 백도 좀 장담을 하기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다 옥집이 돼 있어서요. 그런데요. 또 막상 이런 식의 전투인데 장담을 못하죠. 흑도. 아이고, 이거 낙수다. 뭐 이런 전투인데 백이 일단 여기 한 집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흑이 확실하게 수상전을 앞선다 이렇게 말을 못할 것 같아요. 메워볼까요 한번? 보시면 지금 비슷하긴 한데 애초에 흑이 좀 많았나요? 아니 모르겠네요. 일단은 실전을 좀 보면은요. 여기서요. 이거는 지금 쥐 되든 밥이 되든 이어야 돼요. 물론 요런 수가 있긴 해요 지금. 근데 지금 여기 찝찝한 것보다는 일단 여기 끊겨서는 대화가 안 되죠. 네. 아니 이렇게 가는 것도 좀 까탈스럽긴 해요. 근데 이런 식으로 버티면은 백도 좀 승산이 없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은 건데요. 뚫리니까요. 좀 네, 너무 아팠어요. 실전엔 안 나왔는데 만약에요. 백이 뚫으면요. 있고요. 또 뚫으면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했어요. 뒤에 흑을 다 버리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백 대마가 다 죽었기 때문에 제가 질 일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오늘도 6단 바둑, 오로바둑 7단전이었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